안녕하세요, 꿀밤입니다. 오늘은 토핑, 그릇, 음식 소개를 해볼 거예요. 일단 토핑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건 제 친구가 만든 레몬 스틱, 레몬 토핑인데 지금 스틱이거든요. 다 보시면. 근데 이게 지금 너무 노래가지고 흰색 선이 안 보여요. 네. 그리고 이건 오렌지 토핑. 네. 이렇게 선이 조금씩 보여요. 네. 이거 좀 망작이에요. 네. 여기는 혼합 토핑 있는데 혼합 믹스 다. 이거는 레진으로 만든 젤리, 이건 식빵, 이건 통딸기, 그리고 이거는 지금 좀 시끄러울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잘라서 만든 건데 팥빙수 젤리나 후르츠 칵테일 만들 때 쓰는 건데 출처는 저희고요. 출처는 저희고 하실 거면 출처 밝혀주세요. 그리고 아몬드 토핑. 잘 안 보이실 때 여기 아몬드 토핑. 네. 그리고 이건 우동 같은데 넣는, 이게 원래 하트 모양인데 지금 애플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애플 모양으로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건 초코도 되고 우동에 넣는 것도 있고요. 이거는 아직 안 잘랐는데 이건 아예 동그라미고요. 이것도 올려도 되고 이건 햄이에요, 거의. 아니면 초콜릿으로 써주세요. 이렇게 빨간 거 파란 거 이유는 오유마루 아시죠? 그거 만들고 있거든요, 수제. 이거 신청하시면 제가 이거는 1분도 안 걸리기 때문에 그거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이건 라면사리. 오늘은 아까 급하게 지금 한다고 빨리 만든 거라서 별로 없거든요. 네. 그다음에 고추. 이거 이렇게 풀점이에요. 이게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거는 아이클레이로, 이게 아이클레이로 만든 고추. 이건 철사 같은 데 해야 되고요. 여기 이거는 그 계란 노른자. 그리고 여긴 버섯. 아직 여기 김 덜 자른 거고요. 여긴 돼지갈비. 아, 갈비? 갈비네. 갈비. 갈비, 왕갈비 같은 거 이렇게 뼈 있고, 추천은 저희고요. 꼭 밝혀주세요. 제 친구가 얘 이거 도용하더라고요. 진짜 기분이 좀 나쁘거든요. 그리고 이건 체크 쿠키. 네, 이렇게 자른 거, 잠깐, 이렇게 자른 거. 이거 처음으로 만든 거예요. 원래 처음에 만들었는데 별로 필요 없어요. 이건 롤케이크, 초코롤 케이크입니다. 그리고 이건 키위 케이크고, 이거 스틱. 이거는 밥상에 있는 네모난 김, 그리고 딴 건 이거는 떡국에 넣는 김이고, 이거는 우동본돌 만드시고요. 출처는 초코아님이고요. 네, 초코아님은 제 실친이거든요. 네, 이것도 계란, 떡국에 넣는 계란입니다. 이건 계란 후라이이고요. 여기 계란 후라이. 그리고 이건 그 김말이 뭐였지? 계란말인데 김 이렇게 있는 거. 추천 저희고요. 이거 딸기. 이거 삼겹살입니다. 삼겹살 진짜 만들지 마세요. 진짜 쓸데없어요. 추천 저희고요. 이건 족발. 이거 비계랑 겉에는 모데나이고 안에 천점이에요. 이렇게 족발 있고요. 제가 한번 이런 거 고기 같은 거 200열 거예요, 보고. 족발은 그냥 족발 이렇게 모음 같은 거 해도 유용하시고요. 이건 애호박입니다. 그리고 이건 떡볶이나 더 이렇게 얇게 잘라서 떡국떡도 됩니다. 아, 그리고 이 두 개는 제가 이렇게 파스텔을 여기 두 개 잘 쓰는 색깔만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넣었습니다. 네, 이제 그릇 소개할게요.
네. 이 조그만 그릇 슬러시나 그런 그릇 담아있고요. 이건 대리석 그릇. 신청하시면 다 넣어드릴게요. 이건 그냥 그릇, 북파인 그릇. 이것도 똑같고요. 그다음 이건 아직 미완성 도시락. 이건 후르츠 칵테일 같은 건 좀 움푹하거든요. 이렇게 넣을 때 하고요. 이건 미사사에 10개 2,500원이거든요. 이거 제 친구가 초코님이 주셨어요. 네. 이것도 초코님이 주시고요. 초코 먹고 초콜릿 먹고 이렇게 남은 거라 감사. 이거는 계란 잘라서 한 거고요. 이건 토핑들 이렇게 속에 이거 담을 때 하고요. 제가 이거는 그릇이 아니라 딴 건데 제가 만든 게 이게 공책이고요. 이건 연필, 이건 지우개, 네, 이런 미니입니다. 이것도 신청하시면 다 올려드릴게요. 잠깐만요. 네, 이제 음식 하겠습니다. 이거 다 베이커리예요. 이건 다 그릇이에요. 이것도. 네, 이건 빵이고요. 이거는 세트. 이거는 초코아님이 만들으셨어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막 벌려져 있어요. 막 굽고 해가지고 이렇게 막 이상하게 좀. 초코아님이 하셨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건 무지개 케이크입니다. 여기 조각조각 다 있어요. 이렇게. 이건 미완성의 민트 케이크이고요. 이건 허니브레드입니다. 네, 이것도 허니브레드고요. 또 이건 핫케이크입니다. 다들 이거 다 신청 올리시면 다 해드릴게요. 이건 마카롱이고요. 이건 슈크림 단팥빵. 이거 진짜 망작인데 제 친구, 초코님이 DIY 주신 거거든요. 네, 진짜 좀 망작이에요. 이건 도너츠. 이거 뭔지, 이거 던킨도너츠 가시면 이거 있거든요. 이거 한번 보시면 되고요. 이건 제가 만든 블루베리 케이크입니다. 이렇게 블루베리보다 이렇게 초코 케이크 이렇게 했습니다. 안에는 고구마고요. 이건 블루베리 타르트 크로와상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소보루빵. 이건 달고나. 이건 식빵. 아, 딸기잼 있는 구운 식빵이고요. 이건 참깨빵입니다. 이거 생크 케이크고 처음에 만들었어요, 이거. 이건 쿠키? 이는 쿠키입니다. 안에 녹차고요. 이제 잠깐만, 이거 좀 별로 없어 보이는데 좀 이렇게 여기 구석에 있는 거라서 있고요. 이거는 라면인데 그 초코아님 집에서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레진, 초코아님 레진을 사셔서 레진을 빌리니까 안 빌려주셔서 진짜 불닭볶음면 같이 됐어요. 제가 무조건대로 해도요. 이렇게 다 이렇게 약간 불닭볶음면 됐어요. 이건 초코칩이고 아직 이렇게 초코칩이고 아직 채색을 안 했고 이건 좀 이렇게 탄 부분처럼 이렇게 있어요. 이건 스파게티. 이게 뭐 여기서 망해가지고 이건 콜라 망했어요. 이건 콘치즈. 이렇게 이게 제가 만든 거고 이게 도솥 뭐라 해야지? 도솥같이 진짜 도솥 같아요 색깔이. 이건 DIY 받은 거고요. 이건 치즈스틱인데 진짜 처음에 만든 거서 망작이고 이거 아까 제가 말한 슬러시 이거 통 이렇게 이건 오늘 동영상 찍은 건데 여기 라면 아까 이건 쌀떡볶이고요. 이건 푸딩입니다. 이건 고구마 케이크인가? 치즈케이크 만들 때 아직 안 만들고 거고요. 이건 떡볶이입니다. 이건 갈비찜. 아까 그 토핑으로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거랑 이거는 단무지입니다. 이건 녹차 아이스크림. 이건 돈가스고 제일 잘 만든 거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릇이 없고요. 이렇게 아까 그 고추로 이렇게. 그리고 이거 짜장밥. 여기 밥 표현을 못 해가지고 망작이겠죠. 이거 양파로 보이실지 떡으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양파입니다.
그리고 이건 탕수육, 이거 DIY예요. 이건 간장. 그리고 이건 파전입니다. 해물파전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이거 모데나란다. 이거는 완전 신청하시면 올려드리고요. 이거 바니쉬 바른 거예요. 이것도 채색하고 바니쉬 바른 거고요. 이건 파전입니다. 그리고 이건 아몬드파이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초코아시란다. <laughs> 죄송해요. 꿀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